자, 아부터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이렇게 삼 획입니다. 하나, 둘, 셋. 네, 좋습니다. 자, 주의해야 할 부분 설명해 드릴게요. 여기, 여기, 여기 이렇게 공간이 생겨야 하고요. 그리고 마지막에 쓱 내려주는데 아래 부분이 라인에 맞게 끝나도록 써주시면 됩니다. 하나 더, 두 번째 획은 배를 약간 볼록하게 약간 곡선으로 그리면 좋습니다. 그럼 한번 써볼게요. 아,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서 써보세요. 아, 아, 아. 네, 그렸을 때 마지막 라인이 맞아야 된다. 이렇게 일자로 써도 되고요. 일자로 내려서 둥글게 써도 됩니다. 되셨나요? 다음으로 쓰면 안 되는 글자 예시 보여드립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맞지 않으면 안 되고요. 두 번째로 끝을 날려서 말지 않으면 안 되고요. 마지막 중간에 닿게 써도 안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럼 이로 넘어갈게요. 이입니다. 하나, 둘, 이 획이고요. 하나, 둘 이렇게 쓰면 됩니다. 자, 잘 보세요. 하나 하고 두 번째 획 쓸 때 이어지는 느낌으로 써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. 그리고 중간에 공간이 충분히 있어야 합니다. 되셨나요? 네, 위랑 아래는 이렇게 약간 직선에서 올라가는 방향으로 맞춰주시면 되고요. 자, 이 써볼게요. 이, 이, 좀 빨리 보겠습니다. 되셨나요? 자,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아래 위가 일직선 느낌이 나도록 쓰는 게 포인트입니다. 자, 이제 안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일자로 그냥 쓰면 안 되고요. 그렇다고 뒤를 너무 길게 써도 안 됩니다. 자, 이렇게 뒤가 짧게, 짧게 돼야 바른 글씨체입니다. 그렇다고 이렇게 점 찍으면 안 됩니다. 히라가나는 부드럽게 쓰는 게 포인트예요, 여러분. 아시겠죠? 자, 우로 넘어갑니다. 우도 두 획입니다. 하나, 둘.
자, 여기서 포인트요. 중간에 이렇게 공간이 좀 둥글게 있어야 되고요. 다 썼을 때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이 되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자, 그리고요. 위쪽에 선으로 긋는다는 거, 이거 꼭 기억해 주세요. 점 찍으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뒷부분 둥글게 말아준다. 새우 등 생각하면서 쓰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우도 같이 한번 써봅시다. 우, 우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. 참 쉽죠? 네, 이번에도 쓰면 안 되는 거. 위를 일자로 이렇게 쓰시면 안 되고요. 점 찍어도 안 되고요. 그리고 끝을 이렇게 뾰족하게 써도 안 됩니다. 반드시 둥글게, 아시겠죠? 자, 에로 넘어갑니다. 에도 이 획입니다. 하나, 둘, 씁니다. 하나, 둘. 자, 에 쓸 때 주의점입니다. 위에 이렇게 대각선, 선으로 쓰는 게 중요하고요. 그리고 끝에서 한번 멈췄다가 다시 아래로 이렇게 끝에서 멈춰주시면 됩니다. 자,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입니다. 에, 에. 네, 어떻게 쓰는지 한번 잘 보시고 따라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끝을 이렇게 날렸어도 오케이. 자, 이렇게도 한번 써보시고요. 다음으로 안 되는 거 설명드립니다. 위에 점 찍어서 쓰시면 안 되고요. 반드시 대각선, 이렇게 일직선으로 쓰는 것도 안 됩니다. 대각선으로 써주세요. 다음으로 오 갑니다. 오는 삼 획입니다. 하나, 둘, 셋. 되셨나요? 하나, 둘, 셋. 자, 쓰는 방법이요. 여기 중간에 공간이 있어야 되고요. 그 옆에는 더 크게 공간이 충분히 확보돼 있어야 됩니다. 그리고 세 번째 획은요, 이렇게 선으로 쭉 그어주셔야 되고요. 이 획의 마무리는 밑으로 쓱 내려준다. 요게 포인트입니다. 그리고 교과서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. 이렇게 쓰시면 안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사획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쓰는 방법은 없습니다, 여러분. 아시겠죠? 그리고 또 보세요. 하나, 둘, 셋. 이렇게 썼을 때요. 자, 중간을 이렇게 십자가로 나눴을 때 왼쪽 위에서부터 시작된다. 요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.
그리고 마무리한 라인이 맞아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빠르게 쓰는 법 보실게요. 여러분도 한번 따라서 써보시고요. 보시면 전부 아래 라인이 맞게 끝나죠. 자, 이렇게 쓰지 마세요. 중간에서 시작해서 둥글게 말아서 끝나면 안 되고요. 자, 왼쪽에서 시작했어도 끝을 너무 아래로 내리면 안 됩니다. 그리고 끝 마무리를 제대로 안 하고 날려도 안 되고요. 그리고 마무리는 잘했지만 마지막에 점 이렇게 찍으시면 안 되겠죠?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요. 이렇게 대충 돌리다가 말면 안 됩니다. 아시겠죠? 공간이 충분히 나오게 써주세요.